몇이지? 깜핑 삼십칠 대 이십팔. 몇 대 몇인가?
황영목 나온 거야? 무사 일루 나온 거야?
몰라, 못 봤어. 뭐 홈런 친 분위기인데? 아닌가?
안타.
아, 안타구나.
무사네, 그러면.
몇 회야?
팔 회 말.
팔 회예요? 아, 저 글씨가 씨 흐려서 안 보여.
팔 회 말. 삼 대 일.
핑크 이 패인가? 응? 아유, 질 거면 여기 힘 좀 빼줘요. 힘 좀 빼놔줘, 질 거면. 씨. 뭐야? 무기력하게 지면 안 돼.
삼 점!
이제 노제 라인은 끝난 건가? 안 되는 건가? 아, 떴어. 씨.
에이. 게스트 파울이요. 게스트 파울.
떴어, 떴어. 어, 제발.
어, 택이 온다 그래놓고 안 왔네? 그거 많이 그랬는데?
아, 근데 그
어?
진짜 고장 났어.
게스트 잘한다!
아니, 주차장이 고장 나가지고 주차장이 고장 나가지고.
어? 차가 못 나온 거야? 아, 그럼 어쩔 수 없네. 얼마나 억울할까.
뭐야, 노시경 일부러 저러는 거야?
너무 차이 안 나.
와우. 대박.
발이 커서 그래.
안, 안 봐서 봤는데 어떻게. 다시 난 형도 봤어. 알겠어. 영상으로 확인해.
에이씨.
에라 이씨. 씨. 야 이씨 무사 일 무사의 씨 병살을 쳐버리냐 병신아 새끼 진짜.
삼 대 일.
아.
아,
캐치 캐치.
와우. 나왔다, 나왔다.
너넨 질만하다. 아.
어제 못 이겼어, 그래? 야, 김태형 진짜 입사 오겠는데, 잘하면?
와야죠. 이미 온 것 같아요.
공을 너무 정직하게 던지나?
아 그리고 그동안의 패턴을 다 익혔잖아 이제.
그래도 뭐, 케이비엘 못한다, 못한다 해도 그래도 못할
피로 파울이요. 피로 파울 체크하셨어요?
못하긴 해요.
그런 걸, 그런 걸 다 파악하는 거야.
아 여기 메이저리그 보다가 우리나라 야구 보면 무슨 고등학생 장난치는 것 같아. 투수들이 너무 느려.
왜?
아 병신 같은 새끼들 진짜. 아, 무사 일루를 씨. 아 진짜 씨.
팔이에요, 그래요?
이제 구 회 넘어갔을걸? 팔 회 초네. 아 구 회 초.
잘 안 보여.
져라 이 개새끼들아.
하나구나.
어, 이 정도면 져도 돼.
하나구나. 아, 좋다. 아이!
아,
들어갔다 나왔다, 들어갔다 나왔다.
할만해! 할만해!
이거, 이건 했는데, 이건 했는데.
할만해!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아이.
그렇지!
아, 좋다.
와우.
가자! 이건 해줘야지, 이건 해줘야지.
뭐야 또 엘지 또 안 다치고 나갔어?
아!
용호 형 파울이요.
아이, 비용신들 진짜.
아니, 이거 경기 보면 욕만 오지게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나이스 비. 아까비, 아까. 괜찮아, 고현아. 괜찮아.
야, 야, 재상이 테크니컬이야. 재상이.
아, 이거 안 되는데.
할만하다, 할만해. 다 왔다. 할만해.
진짜로, 진짜로 나 봤는데, 지금?
임동한테만 간다. 임동한테만 간다.
수영이 발목.
잠깐 referee, referee 여기 뭐야? 다 왔다. 힘 다 빼놔라.
역시 임동혁. 재, 재상아.
이 점 차, 이 점 차.
재상아. 네 개요, 네 개. 네 개라고.
류현진 나왔네.
이대로 가야 되나?
야, 류현진 씨 안타 두 개 맞았어. 개새끼 씨. 아, 진짜 씨.
이 플레이를 보면 한화랑 엘지랑 어떻게 했는지를 알 수가 있어.
중계를 해주고 있어.
아까비! 누구 파울이에요? 동영이.
아유 씨.
동영아, 네 개야.
아, 집어쳐, 집어쳐. 아이씨.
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.
안 돼.
집어쳐. 그만 봐, 그만 봐. 씨.
아. 세영아, 나이스. 할!
아!
야, 류현진 나오자마자 안타 세 개 연속 맞았어.
코팅 해야 돼!
아우, 아우. 누구야? 오반치.
오반칙이에요, 오반칙.
오반칙이야. 내가 봤을 땐 일부러 나간 것 같아.
쟤도 부상이야. 쟤 계속 풀더라고.
저 올해가.
족적, 족저근막이야?
야, 끈 묶어.
아, 천천히 해, 천천히. 쟤 진짜 안 뛰구나.
아이고.
십사 초야, 십삼 초. 어. 해, 네가 해.
삼 쿼터인가?
사, 삼, 육,
나이스다.
오 초, 사, 삼, 이, 일. 야, 인정, 인정.
인정!
뭐, 막, 아, 나 진짜.
사십칠 대 사십구.
뭐 하는 거냐?